요셉반이야나 안녕. 오늘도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보여주신 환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스가랴 선지자가 하늘을 보니 아주 큰 두루마리가 날아가고 있었어요. 그 두루마리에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죄에 대한 심판이 적혀 있었어요. 거짓말하는 죄, 도둑질하는 죄가 대표적으로 적혀 있었는데, 이 환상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스가랴가 다시 보니 에바라는 큰 바구니가 보였어요. 그 안에는 죄악을 상징하는 여인이 들어있었는데, 하나님은 그 죄를 뚜껑으로 꽉 닫아서 멀리 바벨론이라는 땅으로 보내버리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백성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멀리 치워버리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죄를 깨끗하게 없애시는 이유는 우리가 거룩하고 행복하게 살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오늘 하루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를 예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